안녕하세요, 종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불만 올리면 10초 안에 완성되는 김치볶음밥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따라가실게요. 따라라. 준비물은 밥, 김치, 설탕, 참기름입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자, 불을 켜기 전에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밥과 김치는 2대1, 밥이 2, 김치가 1입니다. 그리고 김치볶음밥 할 때는 제발 도마 좀 쓰지 마세요. 도마에 김치 냄새 배니까 그냥 저기다가 넣고 가위로 썰어주면 됩니다. 저게 설거지도 주는 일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뭘 하냐, 설탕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설탕 사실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왜 넣냐면 약간 신맛 제거하려고 요 정도만 넣을게요. 진짜 요 정도만 살짝 넣고 참기름 2스푼입니다. 참기름 2스푼 들어가요. 참기름 2스푼 들어가요. 그리고 섞어줍니다. 와, 냄새 벌써부터 그냥 죽는다, 죽어. 그리고 나서 얇게 펴주세요. 얇게 피는 게 관건입니다. 이렇게 얇게 펴주시고 그 다음에 밥을 넣어주시는데, 밥은 제가 말했죠, 양은 2대1이라고. 이 비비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밥도 살짝 얇게 펴주시는 거예요. 뭐 여기다가 사실 뭐 넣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참치 넣으셔도 되고 스팸, 베이컨 이런 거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간단한 것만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래 참치나 이런 거 넣어서 먹으면 그냥 끝납니다. 끝. 뚜껑을 덮고 가스레인지를 키면 완성입니다. 불은 제일 세게 해야 돼요. 아시겠죠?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사실 양은 냄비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저희 집에 지금 양은 냄비를 버렸는지 없어서 일단 이걸로 했는데, 양은 냄비로 하셔야 엄청 빨리 돼요. 여기다 하시면 조금 더 늦네요. 이렇게 이제 치직 소리가 나요. 그쵸? 치직 소리가 나고부터 10초입니다. 자, 지금부터 10초를 세도록 하겠습니다. 10, 9, 8, 7, 6, 0, 땡! 바로 컷. 완성입니다. 완성. 바로 비벼가지고 먹으면 돼요. 아, 냄새가 지려요, 이게. 비벼서 먹으시면 돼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야, 와봐. 빨리 와.
네.
먹어줘.
좀 싱겁네요. 케첩도 넣었나요?
아니요? 그냥 김치랑 밥만 넣은 거예요. 근데 이게 방법이 있어요. 이런 맛이 나게 하는.
맛있네요. 근데 맛있긴 해.
맛있죠?
네.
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팁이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마요네즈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잖아? 맛있지? 맛있지?
잘 맛있다, 이거.
정말 맛있지? 10초 볶음밥이라고 이게 믿겨지지 않죠? 그렇죠?
마요네즈가 진짜 맛있네.
그죠?
마요네즈가 진짜 신의 한 수네. 마요네즈가 진짜 신의 한 수네.
신의 한 수. 여기다 이제 참치 넣고 이제 마요네즈랑 먹으면 진짜 맛있지.
나 마요네즈가 진짜 맛있네.
이거 진짜 무조건 해 먹으세요. 개꿀맛. 가보겠습니다.
구독!